안녕하십니까, 더 프로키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인트로를 한국어로도 촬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2,000분을 돌파했습니다. 그동안 제 레시피와 영상을 좋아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솔직히 주변에 꽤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이 안 될 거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좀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제가 직접 레시피를 쓰는 사람으로서 좀 다소 어렵고 복잡한 레시피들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여러모로 집에서 일반 시청자들이 하시기에는 다소 좀 어려운 요리가 아닌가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그 부분은 저도 좀 어느 정도 공감은 하고 있지만, 뭐 쉬운 요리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쉬운 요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채널에 가서 보시면 되니까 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이 아마 제 생일 아니면 생일 다음 날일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요리를 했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고 또 연말인데 밖에서 사람들 만나고 하는 거는 못 하시니까요. 집에서 맛있는 요리를 하셔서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고 이렇게 따뜻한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저는 이제 요리하러 가보겠습니다. 갈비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야 많습니다. 생갈비, 양념갈비, LA갈비, 갈비찜, 갈비 통구이 등등 많죠. 그래서 또 제가 주특기 복잡스러운 레시피 하나 들고 왔습니다. 하지만 드셔보시면 디테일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고기 로스트의 끝판왕, 프라임 립. 로스팅할 고기는 약 3.65kg예요. 이렇게 단단한 지방층이 감싸고 있고요. 프라임 립은 갈빗대가 2개에서 7개 사이로 뼈무게까지 계산을 했을 때 1인당 450g 정도 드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단한 지방층은 열을 가해도 녹지 않기 때문에 한 50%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굳이 50%는 남겨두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지방은 로스팅을 할 때 단열재 역할을 합니다. 고기가 타는 것은 막아주고 내부 온도를 잘 지속시켜주죠. 뼈 부분은 프렌치라고 하죠. 뼈에 붙어있는 살을 다 제거를 해서 뼈를 이렇게 겉으로 노출시켜주는, 그러니까 뭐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거예요. 하지만 전 이 갈비뼈에 붙은 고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두겠습니다. 갈빗대 휘어지는 이 윗부분만 오늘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힘줄이 너무 많아서 질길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butcher's twine, 이 명주실 같은 거를 사용해서 이걸 묶어줍니다. 잘라낸 부분에 그 갭을 좀 메꾸려는 게 가장 큰 이유고요. 이렇게 고기를 묶어서 뭉쳐놓으면 로스팅할 때 고기가 골고루 익는 장점도 있습니다. 제가 사는 캐나다에서는 정육점 아저씨랑 친하면 요거 해달라고 그러면 해줘요. 하지만 오늘은 또 이렇게 손질하는 방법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거고요. 갈비 양념 만들겠습니다. 양파는 반 개 넣을 거고요. 어차피 블렌더로 갈 거니까 대충 잘라주셔도 되고요. 마늘도 2개를 뿌개서 껍질을 까주세요. 배는 한국배가 진짜 맛있는데 요거 반 개 정도 넣으시면 되겠고요. 연육작용을 위한 단골 손님이죠. 키위도 한 개 통째로 잘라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통조림 파인애플 같은 거 쓰셔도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너무 달아서 키위를 더 선호하는 편이고요. 생강은 껍질을 까서 10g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준비한 재료를 모두 블렌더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 250ml를 넣고 얘를 스무디 킹을 만들어줍니다.
완성을 하시면 이게 500ml 정도 나옵니다. 자, 이제 bowl에다가 진간장 5 tablespoon, 설탕 4 tablespoon, 맛술 4 tablespoon, 매실액 1 tablespoon을 넣어주시고요. 아까 갈아놓은 스무디킹 500ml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휘휘 저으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후추를 깜빡했네요. 1 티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간단한 갈비 양념 끝! 자, 이제 갈비 양념을 해야 되는데 요 틈새가 보이시죠? 요 틈새 안에도 양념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위에 이렇게 뿌려줬어요. 고기의 그랜드 캐년에 양념을 사정없이 부어주세요. 양념의 양은 고기 무게대로 이렇게 계산기 두드리셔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막상 양념하고 나니까 통이 너무 커갖고 양념이 많이 닿지를 않아요. 그래서 좀 조그만 bowl로 옮긴 다음에 요거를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으로 48시간 숙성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자, 이제 48시간 숙성 후에 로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mirepoix라고 하죠. 깍둑썰기. 통마늘은 이렇게 반으로만 갈라주시면 되고요. 껍질째로 다 넣어주셔도 돼요. 파슬리는 4분의 1 단, 타임 10줄기 이렇게 더치 오븐에 넣어주시고요. 이 위에 48시간 숙성한 갈비를 올려줍니다. 정확한 시간과 온도를 재기 위해서 블루투스 온도계를 썼고요. 뚜껑을 닫아주시고 120도로 예열한 오븐에 넣어주세요. 처음엔 낮은 온도로 길게 조리해주는 게 로스팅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근조직이 빨리 수축돼버리면 질겨지니까요. 남생? 뚜껑이 이렇게 닫혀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쪄지듯이 수분기가 좀 촉촉하게 남게 되는 거죠. 사용하신 갈비 양념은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소스팬에 옮기셔서 50% 부피까지 reduction 해줍니다. 이렇게 위에 것도 좀 살짝 걷어내 주시면서요. 얘를 이렇게 졸여주시면은 찐득한 glaze 형태의 소스가 됩니다. 약 2시간이 지난 후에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게 약간 로스트랑은 거리가 좀 멀죠. 더치 오븐 안에 수분이 가득 차서 그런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갈비 양념을 졸여서 만든 glaze를 이렇게 구석구석 발라주시고요. 오븐 온도를 260도, 그러니까 최대치까지 올려주시고 얘를 10분 사이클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건식 고열 조리법으로 crust를 형성해 주는 거죠. 10분이 지난 다음에는 뒤집으셔서 다시 glazing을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오븐에서 10분간 추가로 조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속은 촉촉하지만 겉은 로스트처럼 약간 구워진 느낌이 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베큐 불맛을 내기 위해서 토치로 이렇게 지져줍니다. 뒤집으셔서 양념이 약간이라도 촉촉하게 남아있는 부분은 전부 다 태워주세요. 이 로스팅을 할 때는 resting이 또 굉장히 중요하죠. 호일로 이렇게 덮으셔서 30분 동안 충분히 resting을 해주셔야 안에 육즙이 자리를 잡습니다.
카빙을 하실 때는 아까 그랜드 캐년을 중심으로 고기랑 뼈를 일단 먼저 분리를 해주세요. 요렇게 말이죠. 이게 부드러워서 굉장히 잘 잘려요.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가운데 부분이 어떻게 익었나 한번 살펴보죠. 짠! 인간적으로 이렇게 큰 고기를 로스팅을 했는데 속이 이렇게까지 촉촉할 수가 있나요? 서빙을 하실 때는 약 1cm에서 1.5cm 두께 정도로 이렇게 잘라내 주시면 되겠고요. 갈빗대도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이건 진짜 로스팅의 끝판왕이라고 불리울만 하네요. 일단 가운데 부분 슬라이스한 것부터 맛을 볼 텐데, 모든 로스팅이 다 그렇지만 겉면은 좀 건조하거든요. 근데 이 갈비 양념이 배어 있어서 이 건조한 텍스처가 좀 커버가 되는 느낌이에요. 자, 그럼 이 핑크빛 속살은 어떤 맛일까 한번 맛을 보죠. 벌써 이렇게 포크로 집어들면은 촉촉함이 느껴지고, 와, 이거 진짜 완전 녹습니다. 녹아. 이 먹을 줄 모르는 분들은 가운데 기름 안 드시는데 이것도 조금 살이랑 같이 섞어서 드셔야 진짜 부드럽습니다. 고기 80에 기름 한 20 정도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은 적당히 느끼해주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기름진 고기니까 페어링은 탄닌이 높은 레드와인을 드시고요. 갈빗대도 포기할 수 없죠. 들이대겠습니다. 역시 이 뼈에 붙은 고기가 이 활용정점이라고 해야 되나? 마지막 마침표를 딱 찍어주네요. 연말에 가족분들 모이셔서 이렇게 같이 고기를 뜯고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 채널의 다른 영상도 한번 살펴봐 주세요. 재밌거든요. 맛있게 식사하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